안녕하십니까, 유석입니다. 자, 너무 오랜만에 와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오늘은 수제도장을 만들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반원 그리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원만 잘 그릴 수 있으면 웬만한 수제도장은 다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반원 그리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물결 모양을 할 때도 이 방법을 많이 쓰는데, 아래에서 위로 찍어서 돌려주면서 반드시 왼손 엄지 손가락이 칼을 지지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칼이 어긋나지 않고 정확하게 나갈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반원 그리기를 해줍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자, 요 연습만 잘 되어 있어도 웬만한 수제 도장은 만들어서 선물할 수 있을 정도의 수제 도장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반원 그리기. 항상 오른손으로는 칼을 잡고 밀어주면서 왼손 엄지손이 지지해주면서 같이 밀어줍니다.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자, 반대쪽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컴파스를 대고서 컴파스가 원을 그리는 식으로 한 손을, 손가락을 돌 어느 한 부분에 지지를 한 다음에 대면서 컴파스가 돌아가듯이 둥그렇게. 자, 이게 잘 되면 요걸 한번 돌려준 다음에 한번 더 돌려주면은 반원 그리기, 아니면 완벽히 돌리면 거의 동그라미 모양까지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릴 수 있으면 웬만한 수장은 만들 수 있다고 했는데, 이건 제가 전에 디자인했던 독야청청 소나무라는 디자인의 수제도장입니다. 자, 이런 식의 수제도장을 만들 수가 있는데, 제가 요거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그림을 그리면 되는데, 밑그림은 반드시 주먹이나 아니면 검정색 먹을 쓰셔야지 깨끗이 지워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원을 이용해서 밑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자, 반원 그리기로 한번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리는 거는 좀 똑바르게 밑그림이 그려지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오히려 칼이 더 동그랗게 가기가 더 쉽습니다. 이렇게 깨지는 하나 살짝 돌려주면서 둘, 셋.
아랫부분은 직선으로 한번 거주는 게 마무리하고 나면 훨씬 이쁜 수제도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직선으로 이제 나가겠습니다. 아래에서 위로 하고 여기서 반원을 그리듯이 돌려주는 거죠. 이렇게 마찬가지로 직선으로 과감하게 빗나갔네. 과감하게 쭉 나가서 반원을 그려줍니다. 다시 한번 반원을 그려주고 마무리. 자, 이제 소나무 부분을 그려보겠습니다. 소나무 부분은 윗부분에서 아래쪽으로 갈수록 두꺼워지니까 거꾸로 놓고 과감하게 밀어줍니다. 반대 부분도 약간 깨짐이 나오게끔 이렇게 밀어주시고, 그리고 소나무 이파리는 칼 끝부분이 별 새기듯이 아래에서 위로 들어가 주면 돼요. 하나.
I never wanna hold you back. I wanna give you every chance to make it, to make it.
자, 해나 달을 그릴 때는 가상을 먼저 동그랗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자를 대지 않고 그렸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의 동그라미가 완성이 됐고, 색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은 판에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주먹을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마무리가 된 상태에서 그림을 넣을 때 인사동 가면은 색을 넣은 다음에 그냥 신문지에 쓱 문지르면 된다라고 하고 실제로 그렇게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그 방법을 쓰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전각 도장으로 쓰이는 이 요녕석은 스크래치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신문지를 깨끗이 닦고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 자세히 보면 가끔 잔기스가 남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열심히 만들어 놓은 작품이 한순간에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 가지 색을 넣을 때는 이쑤시개로 걷어내고 좀 마른 다음에 물티슈로 닦아내는 방법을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도개청청 소나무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색을 제대로 넣으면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줘서 감사합니다. 유석이었습니다.